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이입니다. 와, 주꿈이가 지금 엄청난 걸 알았고, 와 진짜 이게 지금 HMM 항해사분하고 지금 전화통화를 했거든요. 전화통화 하면서 이제 진짜 내면을 좀 배웠는데, 하, 우리가 진짜 잘못 알고 있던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다기보다는 엄청난 거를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어, 속보도 하나 말씀드릴게요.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은. 일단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이런 겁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오늘 이런 뉴스가 나왔죠. 네, 지금 결론적으로 해상업계에서, 그러니까 해운 사람들이 하, 합의를 못 보고 이제 사직서를 단체로 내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근데 잘 봐야 돼요. 이게 보면 해상노조는 우선 이십오 일께 단체 사직서를 제출할 예정이다. 이후 부산항에 입항할 예정인 선박에 대해서는 사직 또는 승선 계약서 종료를 근거로 집단 하선을 진행하겠다는 방침이다. 그러니까 악재는 맞아요. 이건 악재죠, 여러분. 당연히 악재고, 악재이기 때문에 오늘 주가에서도 힘을 못, 못 썼던 게 당연한데, 근데 시간 외에서 또 많이 올랐죠. 그 이유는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리진 않을 거지만 좀 이따 말씀드려 볼게요. 근데 그 이전에, 자, 얘네가 다 어떤 안을 갖고 있다 합니까? 네, 바로 이거죠. 최근 에이치엠엠을 겨냥해 선원 모집에 나섰던 세계 이 대 선사인 엠에스씨의 단체 지원서를 제출하는 안도 고려하고 있다. 자, 그러니까 뭘 말하고 싶냐면, 자, 우선 여러분 이게 지금 엠에스씨 채용 공고예요. 채용 공고인데 잘 봐봐요. 잘 봐봐요. 여기서 하나 좀 마음에 안 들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여기다 지원을 한다면 이거예요. 그쵸? 이거 마음에 안 들 수 있잖아. 왜? 아니, 쉽게 말해서 에이치엠엠에서 정규직으로 있던 사람이 계약직으로 넘어간다? 이거를 글쎄요, 좋아할까요? 당연히 약간 꺼리기겠죠. 근데 여기에 맹점이 있었어요. 와, 대박이야. 잘 보세요. 모든 선사는요, 에? Shipping Management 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들에선 뭘 하냐면요, 그냥 제삼자가 선박을 관리하는 거예요. 어떤 관리를 하냐면 거기에 타고 있는 선원들, 어? 그리고 정비까지 다 관리를 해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얘네는 이런 역할을 하는 애들이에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에이치엠엠이 있죠. 에이치엠엠이 배가 있어요. 배가 있는데 이거를 shipping management 회사한테 임대를 해줘요. 쉽게 말해서. 이해돼? 야, 너네 일 년에 나한테 이거 빌려줄 테니까 니네 일억 내. 이해돼? 그러나서 얘네가 뭘 해? 그걸 가지고 이윤을 만들어내는 건데, 얘네는 그 대신에 여기 들어가는 모든 걸 다 하는 거죠. 이걸 왜 하겠어요? 네. 얘가 여기에 들어가는 선원들 다 뽑고 하는 그 비용보다 여기다 맡겨갖고 얘네가 돌리게 하는 게 낫게 된대요. 이게 수지타산에 따져보면. 이해되시죠? 그래서 shipping management라는 회사가 꼭 있는데 여기서 킬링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계약직 뽑아요. 이해되세요? 여기서 계약직을 뽑아요.
에이치엠엠에서 지금 HMM 운영하는 배들도 있을 거잖아요. 이거 안 넘기고. 이것들은 누가 다 운항해? 네, 정직원들이 운항합니다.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시죠? 자, 잘 보세요. 즉, 엠에스씨도 똑같은 거예요. 이름만 바꾸는 거야. 엠에스씨도 똑같은 거예요. 엠에스씨도 자기들 선박 모는 애들은 뭐야? 물론 이것도 자기들 선박이지만 어쨌든 이 선박 얘네가 직접 엠에스씨 내에서 하는 거, 여기 모는 애들은 다 뭐예요? 정직원입니다. 여기 있는 배를 모는 사람들은 뭐예요? 계약직이에요. 어떤 회사라고요? 그 엠에스씨의 Shipping Management 회사예요. 와 닿으십니까? 자, 즉 보이시죠? 말은 엠에스씨예요. 왜? 엠에스씨 배를 실제로 몰긴 할 거니까. 그 선장이 어? 항해사가 이 위에 엠에스씨라는 배를 몰고 있기는 할 거예요. 근데 뭐라고? 뭐라고? 예. Shipping Management 회사의 배예요. 그러니까 shipping management 회사의 배라기보다는 이제 어쨌든 shipping management 회사가 엠에스씨한테 빌린 배. 그러니까 어쨌든 shipping management 회사에 지금 입사를 하는 겁니다. 엠에스씨에 입사하는 게 아니고요. 이해되십니까? 엠에스씨한테, 엠에스씨에서 얘네한테 돈을 주는 게 아니고 이 shipping management 회사에서 얘네한테 돈을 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썸네일이 그거예요. 엠에스씨에 입사하는 게 아니었다고. 우리가 그거를 모르고 있었던 거라고. 근데 그렇다고 그건 문제가 끝이나? 아닙니다. 끝나지 않았죠. 왜요? 자, 에이치엠엠도 마찬가지로 있어요. Shipping management 회사가 있죠. 엠에스씨도 마찬가지로 있어요. 다 여기 뭐예요? 계약직들이 딸려 있다는 거죠. 계약직들이 다 딸려 있어요. 그 shipping management 다니는 사람들은 다 계약직에 있어요. 근데 얘네가 왜 여기서 일하겠어? 예, 기회가 있어요. 어떤 기회가 있냐면 이 계약직으로 일하다가 이 에이치엠엠에 실제 채용되는 정직원이 되는 계약, 기회가 생기는 거고, 엠에스씨 shipping management 있는 회사는 마찬가지로 여기에 정직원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문제는 이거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거야, 지금. 이해돼요? 그게 문제예요. 여기에 있는 이 계약직들, 즉 에이치엠엠의 shipping management 회사에서 다니고 있는 이 계약직 사람들이 엠에스씨의 shipping management 회사에 갈 수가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제가 또 내용을 좀 몇 개 받아왔는데 어쨌든 악재는 맞아요. 왜 악재겠어요, 여러분? 예, 지금 안 그래도 HMM 제가 이제 말씀 들어보니까 사백오십 명이라고 그때 기사에 있었죠. 이 사백오십 명이라고 찍힌 이유는요, 선장과 기장은 노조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해되십니까? 얘가 칠십 명 정도 있대요. 즉 에이치엠엠은 지금 해운직이, 해상직이 오백이십 명 정도가 현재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비율 제가 말씀드렸어요. 물론 이 형님한테 배-, 배웠던 정보입니다. 예비율이 몇 퍼가 돼야 됩니까? 예, 사십 퍼센트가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에이치엠엠의 예비율이요, 삼십 퍼센트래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미 지친 거야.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여러분. 쉽게 말씀드려서 육 개월 운항을 한 다음에 뭐 어느 정도 쉬어야 돼. 이해돼? 배 위에서 육 개월 동안 이제 배를 몰고 나서 쉬어야 되는데 예비율이 딸리니까, 예비율이 부족하니까 칠 개월, 팔 개월, 구 개월 이딴 상황이 지금 발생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안 좋았던 건데 당연하죠. 지금 어쨌든 여기에 있는 계약직들도 넘어가면 안 되는 건 맞아요. 왜? 그럼 예비율이 더 심해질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더 진이 빠지겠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정말로 나아가겠지, 사람들이 더 많이. 그러면 당연히 에이치엠엠은 선박 운영 불가해지겠죠. 매출 발생 불가. 물론 그것도 어떻게, 어떻게 끌어낼 수 있겠지만 아무튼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채용 공고들을 보니까 다 여기에 지금 엠에스씨가 있잖아요. 봐봐요. 근데 여기 뭐 오에이치엠 탱커 뭐 이거 싱가포르 컴퍼니인데 얘도 보는 금액 좀 보십시오. 얘 주는 돈 좀 보세요. 물론 엘엔지 선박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지만 아무튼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예요? 다 달라. 다 너무 많이 줘. 에이치엠엠 주는 거에 비해서. 다 최소 이 정도 주잖아. 어? 최소 이 정도 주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에이치엠엠. 당연히 올려야지. 오케이? 그래서 어쨌든 주꾸미가 오늘 발견한 아주 기똥찬 사실이었던 거죠. 뭐야? 엠에스씨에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다예요. 엠에스씨의 shipping management 회사에 지금 입사를 하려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 네, 계약직인 걸 보고요. 알겠죠? 계약직이니까 엠에스씨에 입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에이치엠엠 계약직들이 열로 넘어가는 그 인력 유출을 막아야 되는데 근본에 에이치엠엠이 배도 뭐 두 척을 이렇게 팔았대요. 뭐 팔 거라고 그랬나? 팔았다고 그랬나? 근데 거기 있는 선원들이 다 계약직이에요. 이해돼요? 얘네가 에이치엠엠에 안 남고 다 열로 가버리는 거지. 그건 어떻게 되겠어요? 에이치엠엠의 롤오버, 즉 지금 이렇게 순환하는 이게 더 악화되겠죠? 이해되죠? 네. 그러니까 지금 안 좋은 건 맞습니다. 아, 제가 이거를 지금 공부하고 영상을 올리느냐고 좀 시간이 걸렸는데 아무튼 지금 일단 그래서 하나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였다? 아, 엠에스씨에 입사하는 게 아니었구나. 엠에스씨의 shipping management 회사에 들어가는 거였구나. 근데 뭐 이가 됐든 저가 됐든 안 좋은 건 사실이구나. 그리고 뭘 알아야 돼? 아, 에이치엠엠 정규직들은 안 움직이는구나. 이해돼요? 에이치엠엠 계약직들이 물론 이것도 사람이 많겠죠. 그리고 얘네가 나가도 큰일 나겠죠. 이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구나. 오케이? 이해되셨죠? 오케이. 이렇게 하나 끝내겠고요. 자, 그리고 맞습니다. 여러분이 아직 모르는 뉴스에 나오지 않은 따끈한 소식을 하나 전달 드릴 건데요. 바로 내일 뭐가 예정돼 있었습니까? 육상노조의 쟁의권. 그렇죠? 이거가 또 내일 있었죠. 내일, 그래서 우리가 막 이렇게 오늘 내일 되게 바쁘다 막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속보예요. 이거 연기됐습니다.
알겠죠? 삼십 일로요. 삼십 일에서 삼십일 일 이렇게 진행이 될 거라고 예, 정보를 받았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내일 육상노조 쟁의권 회의를 하지 못해요. 이유까지 말씀을 안 드릴 거지만 아무튼 이거 연기됐습니다. 연기되었기 때문에 내일 어쨌든 이거는 없어요. 근데 조금 아쉽죠. 악재가 나는 진짜 내일로서 소멸되길 기대했거든. 그러니까 악재 소멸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리고 나서 이제 진짜 소멸이면은 이게 팍 해야지 좋은 걸. 아무튼 그래서 소멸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연기돼서 지금 내일 뭐 딱히 우리가 볼 거는 없습니다. 단 이십오 일날 이제 이게 실제로 시행되는지는 한번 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 HMM 선원 얘네들이 어떤 사람들일 거예요? 네, 계약직 사람들일 겁니다. 아시겠죠? 계약직 사람들. 어쨌든 뭐 안 좋은 상황이긴 맞아요. 어. 그래서 아무튼 이것도 잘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이렇다는 거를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십오 일날 우리가 저거를 이제 기다려 봐야 되고, HMM 뭐 다들 보다시피 백이십 선 깨고 뭐 그랬던 건 다 알 수 있을 건데 뭐 의미 있습니까? 그냥 그랬다라고 볼 것 같고, 물론 시간 외에서는 또 유의미한 상승이 나온 거예요. 이 정도면 유의미한 상승이 나온 건데 글쎄요, 왜 나왔을까 싶어요. 이거를 솔직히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그 내용이 뭐 이거를 이렇게 만들 만큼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과대낙폭이어서 그랬나? 삼만 칠천구백오십 원이면 백이십일 선 위에까지 올려버린 건가? 삼만 칠천구백오십 원 대충 한 여기라고 그거 보면 여기서 살짝 위겠죠? 아닌 것 같은데 삼만 팔천. 아무튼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여튼 뭐 이런 상승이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히 의미 있다라고 보이진 않고요. 종목별 투자자는 역시나 뭐, 아, 뭐 나쁘다고 하기에는 기관이 좀 들어왔구나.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도 뭐 그렇게 크지 않은, 뭐 유의미하지 않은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이제 메인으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우리가 그냥 상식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엠에스씨에 채용되는 게 아니었구나. 지금 이거는 계약직들이 지금 나가고 빠지고 이거였구나. 물론 이것도 악재지만 정확하게 알고 있자는 뜻에서 주꿈이가 갖고 왔던 거고요. 왜냐면 기사들에서는 이 내용이 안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주꿈이도 뭐 현업자니까, 현업자한테 이제 배웠으니까 이걸 알게 된 거지. 그러니까 기사에 있는 내용과 현실이 어느 정도 이제 괴리가 있었던 거죠. 음. 아무튼 HMM 정규직들은 나갈 생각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예, 나갈 생각이 없고 당연하죠. 이분들이 왜 계약직으로 가겠어요. 그렇다고 뭐 악재가 소멸된 건 아니니까. 아무튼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조금은 어, 얌전하게 어, 너무 이제 섣불리 투자하는 거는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참 이쁘네, 이 자리가. 이제 보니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이 저항이었던 자리 있잖아요. 이런 게 이제 진짜 저항이었던 거거든요. 아니 지지였던 거거든요. 강한 장대 양봉 뜨는 것들. 여기서 이제 나름 아 이게 이제 저항으로 했다가 이게 뭐 이걸 넘어서 끝났다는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여튼 어 뭐 HMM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런 상황이라는 거 정확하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조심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